안녕하세요. 거래자 및 투자자 여러분. 우리 프로젝트를 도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도움말 양식은 이 비디오의 설명을 참조하세요. 시청자 여러분, 왕의 엄지손가락을 치켜세워주세요. 귀하의 좋아요는 채널 발전에 매우 필요합니다. GURU.Markets. 이제 회사의 주요 기본 지표를 비교해 보겠습니다. Aurora Innovation Inc, ticker, AUR. 이 리뷰는 이천이십사 년 오월 십일 일 현재의 정보를 사용하여 작성되었습니다. 분류에 따르면 GURU.Markets 회사 Aurora Innovation Inc 하위 카테고리에 속합니다. Auto Electron, 서른네 개 기관이 평가에 참여하며 이는 매우 대표적인 수치입니다. 회사에 대한 일반적인 정보부터 시작하겠습니다. 각 지표를 좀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. 관심이 있으시면 비디오를 일시중지하실 수 있습니다. 연구 중인 기업의 각 매개 변수를 주의 깊게 살펴보시기 바랍니다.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이용하시면 ticker 분류가 포함된 데이터베이스를 보실 수 있습니다. 이 문제에 대한 링크를 친구들과 공유해주세요. 그래서 드디어 시작합니다. 회사의 시가총액 Aurora Innovation Inc 사십구억 구천만 달러. 하위 카테고리의 시가총액은 천오백이십억 달러입니다. Aurora Innovation Inc 삼 점 이팔사 퍼센트의 지분을 갖고 있으며 하위 카테고리의 소규모 회사 중 하나입니다. 회사의 대차대조표 자본금은 십삼억 구천만 달러입니다. 하위 범주의 대차대조표 자본금은 사백삼십억 달러입니다. Aurora Innovation Inc 삼 점 이삼삼 퍼센트의 지분을 차지합니다. 증권거래소 지분과 대차대조표 자본화를 비교하면 다음과 같은 사실을 알 수 있다. 점유된 몫 Aurora Innovation Inc 하위 카테고리에서 시가총액 평가의 경우 삼 점 이팔사 퍼센트입니다. 대차대조표 자본금은 삼 점 이삼삼 퍼센트입니다. 이는 시가총액 점유율보다 이 퍼센트 낮은 수준이다. 조직의 시장 점유율 및 하위 범주의 장부가치 평가. 나쁨, 감점 일 점. 연구 대상 조직의 금융부채는 팔억 사천만 달러에 달합니다.
자본화 장부에 대한 금융부채는 회사 자본금의 육 퍼센트에 달합니다. 회사의 부채 등급, 매우 좋음, 이 점. 회사의 주식시장 가치와 이익의 잔액은 영에 해당합니다. 하위 범주의 평균은 이십육 점 오로 하위 범주보다 나쁩니다. 하위 범주 회사와 비교하여 주가 대비 이익 비율을 평가합니다. 매우 나쁨, 감점 이 점. 지난 십이 개월 동안의 이익은 마이너스 칠억 육천오백만 달러였습니다. 향후 십이 개월 동안의 향후 수입은 알 수 없습니다. 이는 회사 가격에 부정적입니다. 하위 범주와 비교하여 예상 미래 이익 지표를 평가합니다. 나쁨, 감점 일 점. 회사의 수익 대비 가치 비율은 영입니다. 하위 범주의 평균은 이 점 칠로 하위 범주의 평균보다 나쁩니다. 하위 범주에 있는 회사의 지표와 비교하여 수익에 대한 시장 가치를 평가합니다. 나쁨, 감점 일 점. 지난 십이 개월 동안의 수익은 영 백만 달러였습니다. 향후 십이 개월 동안의 예상 수익은 알 수 없습니다. 이는 회사의 전망에 부정적이다. 하위 범주 회사의 지표와 비교하여 예상 미래 수익 지표를 평가합니다. 나쁨, 감점 일 점. 이 분석에 관심이 있다면, 그렇다면 이 경우에는 구독을 눌러주시고 벨을 눌러주세요. 마진은 영 퍼센트이며 하위 범주의 평균은 십 점 일 퍼센트입니다. 하위 범주 평균과 회사 성과 간의 차이는 십 점 일 퍼센트입니다. 하위 범주에 있는 기업의 지표와 비교한 한계평가, 허용 가능, 마이너스 영 점 오 점. 하위 범주 인력수에 대한 회사의 점유율은 영 점 칠칠일 퍼센트입니다. 이는 시가총액 점유율보다 삼백이십육 퍼센트 적습니다. 이 사실은 회사의 환율 불균형을 반영합니다. Aurora Innovation Inc, 재평가될 가능성이 가장 높음. 회사의 직원 일 인당 시가총액은 이백칠십칠만 사천 달러입니다.
하위 카테고리의 경우 육십오만 이천 달러입니다. 하위 범주 평균과 회사 성과 간의 차이는 삼백이십오 점 오 퍼센트입니다. 하위 범주 기업의 지표와 비교하여 직원 일 인당 기업의 시가총액을 추정합니다. 견딜 수 있다. 영 점. 직원 일 인당 이익은 영, 영 달러이다. 하위 카테고리의 평균은 이십사 점 육, 영 달러입니다. 하위 범주 평균과 회사 성과의 차이는 백 퍼센트입니다. 하위 범주에 있는 회사의 지표와 비교하여 직원당 이익 추정. 허용 가능합니다. 마이너스 영 점 오 점. 회사의 직원 일 인당 수익은 영, 영 달러입니다. 하위 카테고리에는 이십사만 사천 달러가 있습니다. 하위 범주 평균과 회사 성과의 차이는 백 퍼센트입니다. 하위 범주의 지표와 비교하여 회사의 개별 직원당 수익 지분을 추정합니다. 허용 가능합니다. 마이너스 영 점 오 점. 매각용 주식은 구 점 일 퍼센트를 차지하며 하위 범주 평균은 육 점 삼 퍼센트입니다. 이는 숏 스퀴즈의 위험에 대한 평가입니다. 기술 지표 RSI 십사, 회사의 오십오 퍼센트 수준을 보여줍니다. Aurora Innovation Inc. 하위 범주에서 RSI 수준 십사는 약 사십팔 퍼센트입니다. 평균적으로 하위 범주의 증권은 해당 회사의 증권보다 낮게 평가됩니다. Aurora Innovation Inc. 회사 주식의 가격 변동 비교 Aurora Innovation Inc 및 하위 카테고리 회사. 우리는 십이 개월 동안 회사의 주식이 Aurora Innovation Inc 백십사 점 칠 퍼센트의 변화를 보였습니다. 하위 카테고리의 가격 역학 대비 마이너스 이십일 점 구 퍼센트입니다. 이것은 분명히 아무 의미도 없지만 우리는 이 사실을 명심해야 합니다. 결과는 다음과 같습니다. 십 점 만점에 마이너스 오 점 오 점입니다. 하위 카테고리의 평균 결과 마이너스 영 점 삼 점. 매우 광범위하게 보면 미국 전체 시장 내에서 그렇습니다. 전체적으로 시장에 대한 평균 평점은 영 점 삼 포인트임을 알 수 있습니다. 회사 점수 마이너스 오 점 오 점 대비 Aurora Innovation Inc. 고정된 댓글에 링크가 있는 주문 테이블을 살펴보겠습니다.
주문 테이블에는 정보 및 참조 시스템에 의해 공개적으로 내려진 모든 결정이 포함됩니다. GURU.Markets. 주문 테이블에 대한 액세스는 무료이며 무료입니다. 링크는 고정된 댓글에 있습니다. 평가를 바탕으로 Aurora Innovation Inc. GURU.Markets. 그 사실 때문에 거래를 시작하다 Aurora Innovation Inc 하위 카테고리에서 가장 과대평가된 회사 중 하나. 이천이십사 년 삼월 십일일 알려드리겠습니다. 주문이 개시되었습니다. 회사 ticker 엠브이아이에스. 주식평가 참조 시스템 GURU.Markets. 이 주문에 대한 결정이 내려졌습니다. 주문을 닫습니다. 이익은 오십 점 육 퍼센트였다. 본 영상을 시청해주시고 정보 및 참고 시스템을 이용해 주신 관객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. GURU.Markets. 당신은 진정으로 지구상에서 가장 멋진 청중입니다.